이 단지에서 유일한 한국 부부인 우리, 그리고 철마다 때마다 이것저것 챙겨주시는 형님뻘 되는 앞집 일본 부부.
あ、すいません。と申しますけど。あ、すいません。あ、こんにちは。これも잡채なんですけど。
이번엔 우리도 추석을 맞아 음식을 조금 나눠드렸는데 다음날 이웃집에서 뜻밖의 리액션이 돌아왔다.
あ、こんにちは。
あ、はいはい。
あ、なんだっけ。チャプチェとカラフルなジョン。
はいはいはい。
うん。
산적ですね。
三条。
はい。
うん。
우리의 이름은 우리와 둘이, 물론 닉네임이다. 한국은 긴 추석 연휴로 가족의 온기가 가득할 것 같은 지금 우리들이도 이곳 일본 땅에서 열다섯 번째 추석을 맞이했다. 그리고 올 추석은 우리에게 좀 특별하다.
아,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 한국의 추석 연휴 끝자락이겠네요.
그런가?
와.
예, 지금 영상은 추석 연휴에 찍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사실은 저희가 이번에 추석 연휴 때
네, 공교롭게 저희 결혼 이십육 주년하고 좀 겹쳤습니다.
그렇게 오래 살았어?
그게, 아,
그렇다. 우리두리가 함께한 지 이십육 년, 올해는 추석과 우리의 결혼기념일이 겹치게 되었다.
저희가 오늘은 코이칸이라는 커피숍을 가는데요. 모닝하러. 평소에 가는 그 커피숍은 아니에요. 왠지 특별한 날은 자꾸 이제 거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 특별하지?
모르시죠?
우리에겐 슬프고도 아팠던 기억. 이 년 전 갑작스런 우리의 실직 후 한동안 방황하던 그 시기, 난 그때 충격을 받았을 것 같은 우리가 혹시라도 그 약도 없다는 중년의 우울증에 걸리는 건 아닐까 싶어 최대한 밖으로 많이 데리고 나오려고도 하고 만난 달구리도 정말 원 없이 사주었다. 그땐 새로운 미래의 동기부여라도 함께 해보자는 마음으로 정말 막막하기만 했던 시간들을 보냈었는데 지금 가는 코이칸이란 커피숍에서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었던 거다. 그날 이후 이곳은 왠지 우리에게 특별한 장소가 되었는데 사실 그것 말고도 이곳 커피 맛이 정말 끔찍할 정도로 훌륭하다.
오빠 이번에 추석이 우리 일본에서 몇 번째 맞는 추석인지 알아?
응. 열여섯? 일, 일본 온 지 십육 년 됐잖아.
열여섯 번? 아니야. 우리가 이천십일 년도에 왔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다섯 번째야.
어. 나는 십 년 왔잖아. 일 년 더 빼놨잖아.
아, 우리랬잖아, 내가. 우리. 오빠 말고 우리.
그러니까 우리 <laughs>
<laughs> 아, 우리님은, 네, 우리님은 열여섯 번째 맞이하는 추석이고요.
어, 어,
저희 둘이님은 열다섯, 여섯, 저는 열다섯 번째. 그 라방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저희가 아이들 어렸을 때는 그래도 추석도 좀 조금 조금 뭐 했지?
음, 그치.
아이들이 어릴 적엔 그래도 한국의 명절이 다가오면 한국의 북적이는 추석 풍경은 멀리 있더라도 뭔가를 해줘야 할 것 같은 마음이 있었다. 그래서 없는 솜씨에 송편도 만들고 전도 만들고 또 <laughs> 나머지는 한인타운에 가서 나름 알찬 명절 세트로 해결했는데 그때 마음은 추석이 평일과는 좀 다르다라는 걸, 조금은 특별한 날이라는 걸 아이들에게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아이들이 이제, 이제 큰 놈은 독립하고 뭐 작은 놈은 이제 다 컸고 그러니까 또 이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애들도 잘 안 먹는 것 같고.
또 신혼부부 또 많이 멀어졌어. 도쿄 살 때는 그래도 어,
그치 그치 가까웠는데.
이렇듯 한인타운도 왕복 네 시간 거리로 멀어지고 아이들도 이제 각자 학교와 회사로 흩어지고 그러다 보니 억지로라도 붙잡아두며 느끼려 했던 이 명절 분위기도 마음 한켠에서 빛이 바래가듯 이젠 서서히 멀어지는 기분이다.
예, 보통 한국의 추석은 설날과 더불어 아주 큰 명절이라서 연휴도 길잖아요. 게다가 뭐 국군의 날,
중국은 더 길어.
사실 해외살이라 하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비슷하지 않을까 싶다. 연말연시를 포함 크리스마스 같은 날들은 온 세계인들이 다 같이 들썩이는 날이니 챙기기도 쉽지만 유독 추석은 음 이게 좀 애매하다.
보통 농경 국가를 가진 나라들이 아마 추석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수확을 축하하며. 그래서 일본도 추석이 있어요. 똑같이 팔월 십오일이에요. 근데 그게 음력이 아니라 양력.
양력이지.
뭐 이렇게 자연과 추수를 기념하며 조상에게 감사하는 날을 챙기는 나라들도 있다. 다만 우리가 팔월 십오일에 맞춰 보내는 추석과는 미묘하게 다른 게 우리가 사는 이곳 일본에서는 그냥 평일이다. 아이들은 학교 가고 어른들은 회사 가고 또 우리는 배달 나가고 나는 편집하는 그런 특별할 것 없는 날 말이다.
네, 여기 코이칸에 도착했고요. 사실 좀 저희 집이랑 좀 거리가 멀어서 자주 안 가는 곳인데 이렇게 특별한 날 또 오게 됐습니다. 차가 많이 주차되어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곳이 바로 우리님의 우울증을 예방하기 위해 미래를 설계하며 들락날락했다는 그 코이칸이라는 커피 전문점이다. 체인점이라 도쿄에서도 자주 가던 단골집이 있었지만 이곳 우리 동네 사이타마 지점에는 유독 어르신들이 참 많이 보인다.
정말 의도한 바는 아닌데 자리가 여기 딱 하나 비었거든요. 아, 두 개?
어,
여기가 그때 우리님 실직할 때 위로해줬던 그 자리입니다.
그래, 딱 이 자리네. 이 자리 별로 안 좋은가 봐. 지금 재수가 안 좋은.
실, 실직 한 번 더 해?
<laughs>
<laughs> 여기 분위기가요, 정말 이거야말로 앤틱이죠.
그래도 음,
굉장히 고풍스럽고요. 코이칸도 가게마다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유명한 게 이거 핫케이크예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여기에서 모닝 때만 나오는 건데, 아, 나니오 타베루까나. 오빠는 뭐?
저는 오히려 커피보다는 <laughs> 이 케이크 더 맛있습니다.
はい,こっちです. 네, 여기 둘이가 진짜 코이칸 커피를 정말 좋아합니다.
여기 커피가요, 드립을 해주시는데 원두 관리도 잘하고 정말 맛있어요. 근데 단 하나, 이 바리스타에 따라서 이 커피 맛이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여기보단 저희가 살던 도쿄에 거기 코이칸이 훨씬 더 맛있었어요. <laughs>
거기는 마치 주인이 오랜 기간 동안
음.
우리가 매일 추석 연휴 때는 출근을 했기 때문에 사실 그냥 지나치기 일쑤였고요. 그래서 올 추석도 그냥 이렇게 넘기려고 하는데, 아, 올 추석은 또 저희 결혼기념일하고 또 겹쳤더라고요.
결혼기념일이 <laughs>
그래서 좀 더 스페셜한 특별한 날이니까 이번 집에서, 집에서
좋은 데가 집에서?
그 추석 음식을 하는 거야. 어때?
왜 얘기가 그렇게 흘러?
우리 항상 하코네 갔잖아요.
작년에는 차박했어요. <laughs>
아무튼 저희 결혼기념일은 항상 하코네를 갔는데 올해는 스페셜하기 때문에 하코네를 안 가기로 했습니다.
그치, 그치.
<laughs> 특별하지? <laughs>
아주 스페셜하네요.
네.
말하는 도중에 모닝 세트가 <laughs> 벌써 왔습니다.
예.
아, 예, 제 거는요, 이거 하모치즈인데, 아, 제가 이런 짓 잘 안 하는데 여기 살짝 <laughs> 보여드리면, 자, 여기 안에 egg mayo, ham, 치즈, 네, 샐러드 있고요. 아, 이게 이 집의 시그니처예요.
예, 이렇게.
와, 행복합니까?
예, 원래는 한 장입니다. <laughs> 근데 추가로 두 장으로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음.
한번 잘라보시겠습니까? 이 핫케이크도요, 그거 있는 거 알아요? 부먹과 찍먹이 있습니다.
아, 음.
메이플 시럽 있죠? 이 메이플 시럽을 일단은 저는 찍먹입니다.
저는 부먹입니다. 줘?
여러분들은 부먹입니까? 찍먹입니까?
예, 댓글로 <laughs> 알려주세요.
우리님의 부먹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반 하지 마. 이렇게 해서, 어, 먹은 줄 썼다.
추석 때 전, 전 먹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는 뭐야, 이거 핫케이크 먹고.
이것도 동그랑땡이야. <laughs> 미국판 동그랑땡.
<laughs> 동그랑땡, 미국판 동그랑땡. 그래. 이게 좀 먹기가 불편하네.
근데 맛있어 보인다.
평타? 아유, 맛있다.
올해도 신오쿠보 안 가나? <laughs> 어.
신오쿠보? 짬짜 먹게?
아니, 그리고 우리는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신오쿠보 가서 다시, 다시 뭐 잡채나 떡이라도 사오는 게 어떨까 해서.
<laughs> 프리랜서. 음. 어, 떡은 먹고 싶다. 명절 때 이게 참 희한한 게 제일 생각나는 게 떡이긴 해요.
음.
이게 슈퍼에 이제 한국 식자재가 이제 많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떡은 아무래도 하루밖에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떡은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음.
신오쿠보에 가면요, 냉동떡으로 나와요.
아, 신오쿠보에.
떡 사러, 떡 사러 갈까?
아니, 아, 그래도 오늘 저녁에 배달 있어서. <laughs>
집에서 해 먹을까? 해 먹어?
어, 그래, 해먹자, 해먹어.
취소, 취소. <laughs> 취소.
예, 그러면 집에서 올해, 올 추석은 좀 특별하니까 집에서 해먹는 걸로.
아, 결혼기념일이라며 왜 날 고생시켜. 이럴 때는 와이프를 편하게 해주는 거야.
그거 그냥 쉬운 거 있잖아, 쉬운 거 뭐, 이거 저번 라방 때도 구독자님들이 뭐 쉽게 해요 하는 거 있잖아.
음.
잡채. <laughs> 아,
제가요, 잡채를 평생 딱 한 번 만들어 봤어요. 그것도 신혼 초 때였나?
음,
진짜 칼질도 엄청 서툴 때 그때 너무 힘들어갖고 그 뒤로는 뭐 다시 안 했다기보다는 직장 생활하고 또 부모님들이 만들어줘서 만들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한번 도전해봐. 심기일전으로. 어, 맛있게 먹어줄게.
어, 또 어제도 당면도 사야 돼.
당면 있지 않아?
응, 있어.
예, 한국 슈퍼에 가서 당면, 당근.
나 이거 편집할 거야. <laughs> 업체 부를 거야.
그럼 산적꼬치 내가 할게.
음.
내가 추석,
저희가 산적은 몇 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걸 해보시겠다고? 그거 힘들어.
어.
생각보다.
근데,
이쑤시개도 꽂아야 되고.
근데 거기 내가 좋아하는 맛살도 들어가고 햄도 들어가고 좋은 것 같아. 산적은 제가 하는 걸로. 아니, 이온의 한국 코너.
여튼 아주 그냥 지대로 똥 밟았습니다.
아.
정말 이 부분만은 싹 편집으로 날려버리고 싶은 마음 굴뚝이었지만 이곳은 이온몰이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여기 우리 동네 이온몰 왔습니다. 뭐 여기 이온몰에 자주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이온몰에는 한국 푸드를 파는 전문 코너가 있어. 거기서 많은
푸드 코너가 있어요?
일단 한국 푸드 코너는 없다. 이 년 전 반갑게 네네치킨이 생기긴 했지만 코로나 시국이 막 끝날 때쯤이었나? 그래도 슈퍼 안에 한국 식자재를 파는 곳이 따로 생겼다.
엄밀히 얘기하면 이쪽이 외국 식자재 코너인데 거의 대부분이 한국 거예요. 이쪽은 이제 동남아 쪽, 이쪽도 <laughs> 동남아 쪽.
음. 어, 뭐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한국 거.
한국이 제일 많네, 코너가.
정말 많죠.
음.
여기가 당면도 파는데요. 다행히 당면이 저희 집에 있어요. 물엿 있다. 또 원래 이렇게 비싸나? 비싸나요? 이렇게 물엿이?
물론 얼마인데?
저는 물엿을 잘 안 사봐서 오백사십팔 엔이래요.
어, 육백 엔이네.
예, 일단 사고.
일본생활 초기만 해도 한국의 식재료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다. 한국의 식재료 코너는 언감생심, 신라면과 일본식 김치 정도가 전부였으니 말이다.
이거 띡 해야지 왜 띡도 안 하고 그냥 할까?
아, 그래요? 스타트?
어.
스캔?
어.
네, 아우, 이거 귀찮네.
네, 이건 맨날 제가 해갖고 둘이 또 촬영한다고 처음으로 <laughs> 해봤는데,
그런데 요즘은 동네에 한국 슈퍼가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마트에 한국 코너가 따로 생기는 걸 보면 이 모든 것이 K푸드부터 K드라마까지 이 멈출 줄 모르는 한류붐 덕분이 아닐까 싶다.
한국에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아, 오늘은 빠졌는데 여기에 이렇게 한국 거 모아놓고 막 페어도 하거든요.
비비고 한국 식자재 세트래.
예, 일단 가겠습니다.
네, 호렌소가 가격이 어때?
삼백이십일. 근데 이거 하나면 될까?
오, 글쎄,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이번 내가 담당한 잡채에는 지금 보이는 시금치와 당근과 버섯 그리고 고기와 맛살 정도로 할 예정이다. 뭐 사실 급조해서 요리 채널을 이것저것 찾아본 결과 내가 수습할 수 있는 재료가 딱 이 정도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또 우리 우리가 선택한 산적 꼬치의 재료로는 단무지와 버섯, 맛살 그리고 쪽파와 햄 정도인데 문제가 있다.
이런 거, 이런 거. 길이도 딱 맞는 것 같고.
예, 아무래도 소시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햄도 동글동글하고. 아.
그렇다. 네모 반듯한 산적을 만들려면 한국의 그 블럭햄 비스무리한 거라도 있어야 하는데 그나마 닮은 거라곤 조금 작은 블럭 베이컨? 여튼 길이라도 맞춰야 하기에 조금 휘긴 했지만 우린 적당한 길이의 소시지로 대체해보기로 했다. 도대체가 왜 산적을 하겠다고 하는 겐지. 그런데 내 쪽 잡채도 순조롭지 않은 건 마찬가지였다.
근데요, 잡채에 그 소고기가 들어가나 돼지고기가 들어가나?
뭐 소고기 들어가지 당연히.
찾아, 잠깐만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네, 지금 찾아봤는데요. 돼지고기도 되고 소고기도 된대요. 그러니까 한국에는 잡채용 고기 팔 텐데.
맞다. 한국처럼 잡채용 고기를 따로 파는 것도 아니고 잡채용 부위로 쓰이는 고기를 여기서 내가 찾을 재주도 없고 그래서 고기는 그나마 실패율이 적은 맛있는 소고기로 가기로 했다.
요거를 사겠습니다.
어, 어, 이걸로 오아리.
이게 끝인가? 사람들이 욕하겠다. 나 그 나이 오십 먹고 <laughs> 잡채도 못 만들어갖고 이렇게 버벅이는 거 보면.
에이, 아니야, 아니야. 진실을, 진실을 밝혀야지. <laughs>
<laughs> 아.
그도 그럴 것이 못하는 것을 일부러 잘한다고 구라를 칠 수도 없는 일이고 요리를 배우는데 뭐 나이에 커트라인이 있는 것도 아니니 오십이든 육십이든 늦게라도 배우면 된다. 우리두리 브이로그는 꾸밈없이 우리의 진솔하고 솔직한 찐모습.
자, 그러면 다 샀나?
오빠,
왜?
이거 내가 마시는 거 삼 점 오 퍼센트인데? 헉, 어, 한 사갈까?
신발매 했대.
오빠 좋아하는 프리츠도 섞어준대.
어, 어, 그래. <laughs>
이날 우린 맥주도 맥주지만 또 오늘과 같은 날 빠질 수 없는 그것.
그래서 저희는 오늘 막고리를 먹겠습니다. 막고리. 저희 그래도 마셔본 거 이거 사겠습니다. 이게 <laughs> 고민해봤자.
네, 이제 장 다 마쳤고요. 아무튼 오늘 준비한 재료 가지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전열을 가다듬고
둘이는 잡채, 그리고 저는 산적을 만들어 아주 풍성한 한가위를 맞이하겠습니다. 빨리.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두리 브이로그.
네, 시작하시죠.
네, 저번 주에 이어서 우리 계속 음식 만드는 거 하는데, 예, 우리 둘이 음,
네, 우리 <laughs> 누가 보면 저희 이거 요리 채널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음,
네, 이게 오늘 만들 재료인데요. 일단 칼질이 아직 그러니까 능숙하지 않아서 좀 미리 잘라놨습니다. 이게 이번에 이게 산적이라고요?
음.
네, 산적 재료고요. 근데 이게 신빠입니다. 이게 일본 쪽파가 <laughs> 아무래도 꼬치에 좀 안 들어가게 생겼죠.
아, 뭐 이 정도면 가능해.
여튼 이거 좀 신빠이고요. 요게 잡채 재료예요. 요거 당근. 당근이 아무래도 잘못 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 버섯. 요걸 좀 넣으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맛살을 좀 찢어 넣으면. 저희는 소고기. 시금치도 같이 볶으래요. 빨리 하고 당면. 당면을 한 삼십 분 불려놓으랬는데 지금 한 시간이 돼가는 것 같아요. 양념을 미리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물엿. 오늘 특별히 등장하는 물엿. 네, 간장도 잘 몰라서 이 간장으로 쓸 거고요. 네, 한번 하지 마셔올까?
음, 꼬치 준비해야겠다.
이것 또한 의도한 바 아니지만 저번 주에 이어 요리 영상이 연이어 들어간다는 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둘이의 영상은 요리 채널이 절대 아니다. 여튼 올 추석 내가 담당한 건 잡채이기에 난 나대로 면도 불려놓고 각종 야채들을 하라는 대로 볶기 좋게 썰어 놓았는데 확실히 그 옛날 첫 잡채를 만들 때보다는 칼질이 상당히 능숙해져 있는 <laughs> 나를 발견하게 된다. 아, 진작에 잡채를 해볼 걸 그랬나? 라는 아쉬운 마음도 함께 말이다.
지금 둘이가 잡채를 만드는 건지 <laughs> 아니면 잡채밥, 잡채밥. 아무튼, 아무튼 색깔은 일단 뽀다구나게 났고요.
엄청 잘 나올 거예요.
좀 특이한 게 마치 자기가 요리 강습하듯이 <laughs> 막 이거는 이렇게 데피고 소금을 이건 넣고, 어, 소금을 너무 많이 칩니다.
내가 어제 잡채 영상을 한 열 개는 본 것 같아. 열 가지를. 열 가지의 레시피가 섞인. 자, 이게 됐으면 이제 버섯을 같이 넣고 고기는, 버섯은 고기에 넣고 볶, 볶는 겁니다.
열심히 볶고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까?
네, 이래야지 버섯에, 일로 와봐요.
어.
여기 좀 찍어봐요. <laughs> 여기 보면요, 버섯을 고기에다 볶아야지 이 고기의 향과 양념장이 버섯에 이렇게 스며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주 일리 있는 레시피였어요.
어.
보이시죠? 뭔가 탄 것 같은 요 느낌까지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에 놓고 식혀 놓겠습니다. 이제 면 삶기. 야!
여기까지는 정말 괜찮았었다. 어쩐지 내 생에 두 번째 하는 잡채치고는 너무 순조롭다 싶었는데 역시 너무 쉽게 생각한 것이다. 저 앞에 핸드폰을 통해 나오는 레시피에 집중하며 삼백 그램의 잡채에 맞게 간장과 설탕 그리고 굴소스, 거기에 내가 평소 그렇게 멀리하던 물엿과 식용유까지 듬뿍 넣으라는 대로 하나 빠짐없이 정량대로 다 넣을 것만 간이 안 맞다.
음! 어떡하지?
왜? 망했어?
너무 싱거워. 큰일 났네? 이거 이렇게 하면 맛때문에 나 똑같이 했는데 용량?
혹시 내 입맛이 잘못된 게 아닐까 싶어 먹고 또 먹어봐도 싱겁다.
지금 너무 싱거워갖고 간장을 좀 넣는데 이걸 뭘로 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고.
굴소스 넣어봐, 굴소스.
아, 이게 간 맞추는 게 생각보다 어렵구나. 간장을 좀만 더 넣어보자.
이렇게 간을 맞추려 간장도 계속 넣어보고 우리가 말한 대로 굴소스도 적당하게 여튼 넣어봤지만 넣으면 넣을수록 잡채색은 <laughs> 점점 더 어두워지고 이게 잡채인겐지 짜장면인겐지 역시 세월이 만들어주는 손맛. 아무리 레시피를 보고 따라한들 이 짧은 경륜으로 그 손맛을 흉내낼 수는 없는 거였다. 그래도 방법은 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최선의 방법.
어, 언니.
바로 전화 찬스다.
<laughs> 나 지금 뭐 물어볼 게 있어. 그, 나 지금 잡채를 만들었거든, 추석이라고. 어, 일단 결론은 싱거워. 그 간, 그러니까 간장을 계속 추가하고 있는데 이게 별로 효과가 없네.
소금이 들어가야지. 간장 추가하면은 잡채가 간장도 액체라 불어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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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로도. 아, 그럼 소금으로 간을 하면 된다는 얘기지?
간장으로 계속 간을 하면 면이 부니 소금으로 간을 하라. 역시 물어보길 잘했지. 소금 그거 조금 쳤을 뿐인데 완전 맛이 미쳤다. 진짜다.
지금까지 다 컷하고. 네, 여러분, 잡채가 역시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옆집에도 좀 나눠줄까 생각 중입니다. 두 번째 만든 것 치고는.
이건 자네, 자네가 갖다 드리게 모르는, 모르는 일이래. <laughs>
네, 일단 요거는 자, 오이때 오크 하고요.
응.
아, 수고했어. <laughs>
이제부터는 산적꼬치를 만들어야 하는데 아까 말한 그 쪽파가 산적꼬치는 재료를 꼬치에 하나하나씩 끼워 넣어야 하는데 이놈의 쪽파가 얇아도 너무 얇다는 게 문제였다. 이대로 끼워 넣었다간 분명 다 찢어질 텐데 갑자기 이 순간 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꼼수? 예전에 엄마가 쪽파를 살짝 데쳐 한 묶음씩 돌돌 말아 초장에 찍어 먹던 요리가 생각이 났다. 그렇다. 파를 살짝 익히면 좀 질겨지니 그것을 실처럼 활용해보는 거다. 엄마가 하던 것처럼 쪽파를 묶어 꼬치에 끼우기 쉽게 만드는 거다.
파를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지. 어때? 그치? 아따마 이지.
역시 나의 꼼수는 통했다. 그리고 헐렁해져 쪽파가 빠질 수 있는 경우를 대비해 햄 대신 투입된 이 소시지로 단단히 받쳐주니 정말 모든 것이 완벽했다.
비슷한데.
요렇게, 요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음.
예.
모양 괜찮게 나오네.
예. 그럼 요렇게 할 테니까요.
어.
마카세마스.
아, 내가 하라고?
네.
열네 개니까요.
음.
열네 개를 만드시면 됩니다.
음.
산적을 맡겠다며 호언장담했던 우리. 하지만 이제 슬슬 자신감이 흔들리는 듯하다. 뭐 나도 내 담당인 잡채도 다 만들었겠다. 이렇게 함께 꼬치를 끼고 있는데 역시 명절 음식이라는 게 정성이 반이라더니 정말 뭐 하나 수고와 노력이 안 들어가는 게 없다. 장 보는 것부터 재료 준비하기, 음식 만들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레시피 알아내기 등등 말이다. 생각해보니 예전엔 엄마가 만들어주던 음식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어먹기만 했었던 것 같다. 분명 그 시대에는 요리마다 일일이 레시피 찾기도 어려웠을 텐데 어떻게 이 많은 음식들을 그 수십 년간 아무 말 없이 묵묵히 해올 수 있었던 걸까?
어, 이게 촬영하면서 하니까 <laughs> 내가 안 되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다 만들게 예쁘게 만든 후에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촬영 때문에 안 이쁘게 나오는 건가요?
어, 이게 어, 뭐 하여튼 <laughs> 까뜨. 어, 나는 조금만 줘봐.
오빠 벌써 퍼줬어. 그거 오빠 거야.
그래? <laughs> 먼저 맛을 보고 <laughs> 그다음 봐야지.
여러분 다 만들었고요.
음.
오늘 또 점심시간대랑 또 맞춰서 지금 몇 시인가요? 아, 못 맞췄네요. 지금 두 시네요.
어, 배고파.
자, 산적이요. 이만큼 만들어졌고요. 보이세요? 이게 난리를 부렸는데 참 보잘것없네요.
근데 배고프니까 다 맛있을 것 같아.
네. 맛있네. 역시 소금으로 간을 했어야 됐어.
음.
자, 오늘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저희가 오늘 특별히 막걸리를 사왔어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낮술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오늘 한 잔을 마시겠습니다.
어. 음.
저는 옆집에 조금 갖다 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음, 이, 야, 이, 이 정도 마시면 괜찮네.
근데 저희가 자신이 없어서 좀 맛 좀 보고. 이거 꼬치 좀 먹어봐요.
이게 실패한 걸 먹어야지.
음, 단무지 맛이 강하다.
음,
이거는 반찬으로 드시라고 갖다 드릴까?
음, 반찬은 좋겠네.
저희가 옆집에 항상 너무 많이 받아 먹어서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음.
네, 지금 요거 잡채 좀 갖다 드리고요.
어우, 밑단면은 되게 좋다.
그래?
음, 먹음직스러워.
좋아하셨으면 좋겠다. 뭐 산적은 아, 좀 이걸 드려야 될까 좀 고민했는데 요것도 살짝 갖다 드리겠습니다.
어, 랩을 씌워서 갖다 드려.
はい. 아, すいません。これ、これも잡채なんですけど。はい、すいません。口に合うかと心配んですけど、まあ、皿は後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갖다 드렸어?
아저씨가 잡채를 아시네.
아, 그래? 아, 하긴.
지금 아줌마는 안 계시고 아저씨 계셔서 갖다 드렸는데요.
음, 음,
그 잡채를 알고 계시네요. 근데 한국, 한국식 오봉 때 먹는 타베모노라 그랬더니 아, 그래가 지모토는 혼모노까 <laughs> 걱정됩니다.
음, 음.
지금 산적을 괜히 드렸나 봐요.
왜?
맛이, 단무지 맛이 너무 강해서 단무지를 넣지 말 걸 그랬나 봐.
음,
그래서 밥이랑 드시면 맛있고, 이거는 이제 오사케랑 드시거나 그냥 드셔도 맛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우리가 오늘 저녁에 한 네 시간 정도, 네다섯 시간 후에 배달을 나가기 때문에 저녁에 와서 마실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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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녁 와서 마실래? 마음껏.
오빠는 그 뭐지? 밀키스라도.
음, 있으면.
음.
네, 저는 오후에 일이 있기 때문에 칼피스로. 어, 색깔이 비슷해.
네.
짠.
아우, 달어. <laughs>
아,
여러분들 일단 추석 잘 보내시고요. 네, 저희는 이런 식으로 추석을 보낸답니다. <laughs> 음식 뭐 매년 해먹는 것처럼 <laughs> 저희 매일 이러고 먹는답니다.
쉽네. 네, 먹고 있는데 말을 해갖고.
음.
아무튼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아마 추석이 끝나고 추석 연휴 조금 남았을 텐데 이제 다시 정비해서 새로운 <laughs> 일터로 아짜아짜. <laughs> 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들이었습니다.
안녕. 야, 고추 좀 먹어봐.
오늘의 일기.
あ、こんにちは。
아, はいはい。
あ、昨日はなんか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あ、あの、なんだっけ、チャプチェとカラフルなジョン。
はいはいはい。
うん、うん、三条。
산적ですね。はいはい。
うん。あれ初めて食べた。
あ、そうですか。
うん。
あ、味はどう？
美味しかった。
あ、そうですか。
うん。あと、チャプチェも、あ、なんだっけ、春雨日本の春雨、えーっと、違って太いでしょ。
うん。ああ、そうですね。
うん。
この韓国の春雨です。
うわ、その、で、なんか食感が美味しかった。
はいはい。ああ、よかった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いえ。
これお皿と、あと少しですけど。
あ、はいはい。아,
잡채 한 접시에 산적 몇 꼬치 건넸을 뿐인데 다음날 아저씨가 한가득 먹거리를 들고 오셨다.
아, 잘 먹었대.
응.
그리고, 어, 이거 이제 과일을 보내줬어.
아우, 죄송하다.
언어는 달라도 마음이 오고 가는 이 추석 분위기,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소소한 먹거리의 국제 교류, 이게 바로 일본 속 우리 집만의 작은 추석이 아닐까 싶다.
아저씨가 맛이 있대?
어, 어, 맛있대. 뭐, 이사칠이겠지.
응.
<laughs>
Oh no.